북한 정권 핵심부에서 삼십 년간 일했던 한 탈북 고위 간부가 있습니다. 그는 김정일과 김정은을 가장 가까이서 지켜본 증인이었죠. 북한에서 최고 권력자의 측근이 된다는 것은 국가의 가장 은밀한 비밀들을 모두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권력투쟁의 모든 과정, 숙청의 명단, 그리고 암살 계획까지도 말이에요. 그가 직접 목격한 것은 한 형제의 비극적인 운명이었습니다. 한때 후계자로 여겨졌던 장남이 어떻게 몰락했는지, 그리고 동생이 어떻게 그 형을 제거하기로 결정했는지를 모든 과정을 지켜봤죠. 이천십칠 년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벌어진 그 충격적인 사건도 사실은 몇 년 전부터 계획된 시나리오였다고 합니다. 형이라는 이유만으로 살려둘 수는 없다는 김정은의 말을 직접 들었을 때 그는 이 체제의 진짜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가족도 믿지 못하는 독재자 밑에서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판단한 그는 목숨을 걸고 탈북을 결심했죠. 오늘 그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세상이 알아야 할 진실입니다. 해당 내용은 사연을 기반으로 하며 신원보장을 위해 각색됩니다. 저는 북한 정권 핵심부에서 삼십 년간 일했던 탈북 고위 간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목격하고 경험한 김정남 암살 사건의 진실입니다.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정보들을 포함해서 말이죠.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벌어진 그 사건. 세계는 그것을 단순한 암살 사건으로 보았지만 저희 내부에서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예정된 시나리오였습니다. 제가 북한 정권 내부에 있을 때 직접 들었던 김정은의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형이라는 이유만으로 살려둘 수는 없다. 그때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김정남과 김정은, 이 형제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갈등이 아니었어요. 이건 한 독재 정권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첩보전이었습니다. 한 명은 살아남았고 한 명은 제거되었죠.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세상이 알아야 할 진실이 있기 때문이에요. 김정일은 네 명의 여성과 관계를 맺었고 그들 사이에서 총 일곱 명의 자녀가 태어났습니다. 그중 첫째 아들이자 장남인 김정남이 한때 차기 지도자로 거론되던 인물이었죠. 하지만 저는 정권 내부에서 김정남이 어떻게 몰락해 갔는지, 그리고 김정은이 어떻게 그를 제거하기로 결정했는지 모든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이는 핏줄도 의심하고 가족도 제거하는 독재 체제의 민낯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어요. 천구백칠십일 년 오월 김정남이 김정일과 성혜림 사이에서 태어났을 때 저는 당시 김정일의 측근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성혜림은 북한에서 유명한 영화배우였지만 김정일과의 관계는 결혼이라는 형식을 갖추지 못한 비공식 관계였어요. 당시 김정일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의 존재는 절대 외부에 알려져서는 안 된다. 그만큼 김정남의 출생 자체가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었죠. 성혜림은 출산 직후부터 러시아에 거주하며 사실상 망명처럼 살아야 했고, 김정남 역시 어린 시절부터 유럽과 스위스를 전전하며 성장했습니다. 저는 김정일의 지시로 몇 차례 스위스에 있는 김정남을 확인하러 갔었어요. 그때 본 김정남은 여러 언어에 능통했고 인터넷 문화에도 친숙한 당시로선 보기 드문 국제적 감각을 지닌 청년이었습니다. 다른 아이들과 축구를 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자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김정일은 일찍부터 이 장남에게 많은 기대를 걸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김정남이 후계자 교육을 받기 시작했을 때 저도 그 교육 과정에 참여했습니다. 국방위원회 직속 기관에서 일하며 권력의 요직을 하나씩 맡아가는 김정남을 지켜봤어요. 북한 내부에서는 김정남을 김정일의 아들이라고 직접 말하지는 않았지만 누구나 그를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장군님의 큰아들이 돌아오셨다는 속삭임이 평양 곳곳에서 들렸어요. 그때만 해도 김정남이 북한의 미래를 이끌어갈 사람이라고 모두가 믿었죠. 하지만 운명이라는 건 정말 알 수 없는 거더라고요. 이천일 년 오월 모든 걸 바꿔버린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저는 김정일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도쿄 나리타 공항에서 김정남이 체포되었다는 보고가 들어왔을 때의 김정일 표정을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뭐라고? 디즈니랜드. 김정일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모든 간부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김정남은 위조된 도미니카 공화국 여권을 소지한 채 팡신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었죠. 일본 경찰의 조사에서 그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도쿄 디즈니랜드에 가고 싶었다. 그때 김정남은 서른 살이었어요. 여자친구, 아들, 경호원들과 함께 디즈니랜드에 가려다가 신원이 들통나면서 전 세계 언론에 대서특필된 겁니다.
김정일이 저에게 말했어요. 저놈이 우리 체제의 위신을 땅에 떨어뜨렸다. 김정남의 무책임하고 방종하다는 이미지는 순식간에 퍼졌고 김정일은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그 사건 이후 김정남은 평양의 모든 공식 행사에서 자취를 감췄어요. 저는 김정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습니다. 김정남에 관한 모든 공식 기록을 정리하라. 그때부터 김정남은 북한 정권에서 공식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죠. 만약 이 사건이 없었다면 김정남이 북한의 정권을 승계했을 가능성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디즈니랜드 하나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이천구 년경부터 북한 내부에서는 김정은이라는 이름이 무척 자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당 중앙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김정은 관련 업무들이 급격히 늘어나는 걸 직접 목격했어요. 김정일의 셋째 아들로 김정남보다 열두 살이나 어렸지만 권력 내부에서는 빠르게 입지를 다져가고 있었습니다. 김정은은 김정일이 직접 발탁한 인물이었어요. 김정남이 디즈니랜드 사건으로 실각한 이후 김정일은 새로운 후계자를 찾고 있었거든요. 제가 참석했던 한 비공개 회의에서 김정일이 말했습니다. 이제 정은이가 우리의 미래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간부들이 김정은에게 충성을 맹세했죠. 김정은은 이천십 년 군사위원회 부위원장 자리를 맡으면서 사실상 후계 구도를 굳혔어요. 저는 그 임명식에도 참석했는데 당시 김정은은 겨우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권력의 핵심에서 모든 걸 결정하고 있었어요. 이천십일 년 김정일이 사망한 이후 김정은은 자연스럽게 최고 지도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때 김정은은 스물일곱 살이었죠. 제가 지켜본 김정은은 아버지보다 훨씬 더 냉철하고 계산적인 인물이었어요. 이때 김정남은 이미 중국과 마카오 등지를 오가며 사실상 망명 생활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김정은 측근들이 김정남에게 전한 메시지를 저도 알고 있었어요. 조용히 사시면 아무 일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김정은에게 김정남은 단순한 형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대외정보 업무를 담당하면서 마카오에 있는 김정남에 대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보고해야 했습니다.
김정남은 마카오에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살았어요. 카지노를 드나들고 외국인과 어울리며 자녀 교육에도 신경 쓰는 평범한 삶을 살려고 했죠. 하지만 저희는 항상 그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경호원이 붙어 있었고 일정을 파악했으며 인터뷰나 언론 접촉도 모두 모니터링했어요. 왜냐하면 김정은이 직접 지시했거든요. 김정남의 모든 동향을 파악하라. 이천십이 년 김정남이 일본 언론과 접촉하여 김정은 체제에 대한 우려를 드러냈을 때의 일을 잊을 수 없어요. 그때 김정남이 한 말이 평양에 보고되자마자 김정은이 크게 분노했습니다. 북한의 삼 대 세습은 실패할 것이다. 이 한마디가 김정남의 운명을 결정했어요. 북한 정권은 외부로의 발언을 허용하지 않으며 권위에 대한 어떤 형태의 도전도 허용하지 않거든요. 김정남은 그 선을 넘어섰고 동시에 살아있는 대체 가능성으로서 불편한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김정남에 대한 감시가 더욱 강화되었어요. 저는 당시 그 작전에 직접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관련 보고서들을 검토하는 업무를 맡았습니다. 김정남이 마카오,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지를 이동할 때마다 우리 요원들이 그를 추적했어요. 김정남도 감시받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별다른 저항이나 도피 시도를 하지 않았어요. 아마 설마 진짜로 자신을 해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삼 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벌어진 암살 작전에 대해서는 제가 탈북하기 전 마지막으로 접한 기밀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 작전은 갑자기 계획된 것이 아니었어요. 최소 여섯 개월 이상 치밀하게 준비된 작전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아홉 시쯤 검은색 재킷을 입은 김정남이 입국장 안으로 들어섰을 때 이미 모든 준비는 완료된 상태였어요. 두 명의 여성, 인도네시아 국적의 시티 아이샤와 베트남 국적의 도안티 흐엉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확인한 내부 문서에 따르면 이들은 몇 달 전부터 철저히 훈련받은 상태였어요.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이 진짜 암살 작전에 참여한다는 걸 전혀 몰랐습니다. 몰래카메라 촬영이라고 속여서 훈련시킨 거였어요. 두 여성이 김정남의 얼굴에 무언가를 발랐을 때 그 순간 화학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브이엑스 신경작용제의 두 성분이 섞이면서 치명적인 독이 된 거죠. 이 모든 장면은 공항 씨씨티비에 정확히 담겨 있었고 시간으로 치면 십 초도 채 되지 않는 짧은 순간이었어요. 김정남은 얼굴을 감싸며 흔들렸고 곧바로 공항 보안 요원들에게 끌려가 의무실로 이동했지만 도착한 지 불과 이십 분 만에 심장이 멈췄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건 총도 칼도 아닌 브이엑스 신경작용제라는 화학무기였어요. 이 작전의 성공으로 김정은은 마침내 자신의 마지막 위험 요소를 제거한 것입니다. 김정남의 사망 원인인 브이엑스에 대해서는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직접 관련 문서들을 봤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브이엑스는 인간이 만든 가장 치명적인 신경작용제로 단 몇 밀리그램만으로도 성인을 죽일 수 있어요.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화학무기 개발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왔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평양 근교의 비밀시설에서 브이엑스를 포함한 각종 화학무기들이 제조되고 있었어요. 이런 무기들은 천구백구십삼 년 화학무기 금지 협약에서 전면 금지된 것들이지만 북한은 아랑곳하지 않았죠. 김정남 암살에 사용된 브이엑스의 특별한 점은 두 가지 화학물질을 따로 보관했다가 목표물에서 섞이게 만드는 방식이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공격자들도 안전하고 발각될 위험도 줄일 수 있거든요. 말레이시아 당국이 사건 직후 수사를 시작했을 때 제가 북한에서 알고 있던 우리 요원들의 신원이 하나씩 드러났어요. 두 명의 여성을 포함해 최소 네 명의 북한 요원이 현장에 있었고 이 중 일부는 사건 당일 저녁 곧바로 말레이시아를 떠나 베이징을 경유해 평양으로 돌아갔습니다. 리지우, 홍송합, 오종길, 리제남. 이들은 모두 제가 아는 정찰총국 소속 요원들이었어요. 특히 리지우는 제가 여러 번 함께 작업했던 베테랑 요원이었습니다. 그들이 외교 여권을 소지하고 있어서 말레이시아 경찰도 체포하지 못했죠. 결국 현장에서 붙잡힌 건 아무것도 모르고 이용당한 두 명의 여성뿐이었어요. 이게 바로 북한식 완전범죄의 전형이었습니다. 시티 아이샤와 도안티 흐엉, 이 두 여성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북한에서 직접 목격한 우리 공작 방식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북한은 외국인을 이용한 공작에서 항상 이런 식으로 작업해왔어요. 제가 과거에 참여했던 여러 해외 공작에서도 비슷한 방식이 사용되었습니다. 현지인을 모집해서 장기간에 걸쳐 서서히 길들이고 마지막에는 본인도 모르게 범죄에 가담하게 만드는 거죠. 두 여성이 수사에서 한 증언들을 보면 이들이 얼마나 철저히 속았는지 알 수 있어요. 유튜브 몰래카메라 촬영을 도와주는 줄로만 알았다는 시티 아이샤의 말이나 외국인에게 장난을 치는 몰래카메라 프로그램이라는 도안티 흐엉의 증언 모두 우리가 의도한 대로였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사건 몇 주 전부터 말레이시아 곳곳에서 무해한 크림을 사람들 얼굴에 바르고 도망치는 연습을 반복했어요. 쇼핑몰, 호텔, 지하철. 모든 과정이 영상으로 촬영되어 이들로 하여금 정말 방송용 콘텐츠를 만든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북한 공작원들은 처음에는 무해한 액체로 훈련시키고 점점 공항처럼 번잡한 장소에서 리허설을 반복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진짜 브이엑스 성분을 손에 쥐어준 거였습니다. 브이엑스는 두 성분이 섞여야 독성이 발생하는 특성이 있어서 각각의 여성들은 자신이 독극물을 다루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을 거예요. 이건 살인에 대한 자각 없이 타인을 죽이게 만드는 매우 교묘한 수법이었습니다. 결국 이들은 북한에 완전히 이용당한 무고한 피해자들이었어요. 김정남이 암살된 직후 북한 정권이 가장 우려한 것은 김정남의 아들 김한솔의 존재였습니다. 제가 북한에 있을 때도 김한솔에 대한 정보 수집 지시가 여러 번 내려왔어요. 김한솔은 한때 프랑스 리옹에서 유학하며 언론 인터뷰를 통해 북한 체제를 비판한 적이 있었거든요. 북한 국민들이 너무 고통스럽게 살고 있다는 그의 발언은 김정은에게 큰 위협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암살된 직후 김한솔은 스페인 외교관들의 도움을 받아 말레이시아에서 급히 탈출했어요. 그 과정에서 등장한 단체가 천리마 민방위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에 공개된 영상에서 김한솔이 말했죠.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와 가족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그 영상에는 구체적인 장소나 도움을 준 이들의 신원은 드러나지 않았어요. 제가 파악한 바로는 이 조직이 씨아이에이나 서방 정보기관과 연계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한솔의 탈출 경로에는 미국, 네덜란드, 중국, 대만 등 여러 국가가 얽혀 있었고 전례 없는 수준의 보호작전이 펼쳐졌거든요. 한편 말레이시아는 이 사건으로 인해 북한과의 외교 관계를 완전히 단절했습니다. 비자 면제 협정을 파기했고 북한 대사를 추방했어요. 동남아시아에서 북한이 우호관계를 유지하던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였던 말레이시아마저 등을 돌린 겁니다. 이 모든 파장을 보면서 김정은은 만족했을 거예요. 자신의 메시지가 전 세계에 정확히 전달되었으니까요. 제가 삼십 년간 북한 정권 핵심부에서 일하면서 내린 결론은 이것입니다. 김정남의 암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김정은 체제가 선택한 정치적 선언이었다는 것이에요. 김정은은 이천십일 년 권력을 잡은 후 계속해서 불안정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겨우 이십칠 세의 나이로 핵무기를 가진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지만 정치적 기반이 약했거든요. 그래서 그는 모든 잠재적 위협을 제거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가 고무부 장성택의 처형이었습니다. 제가 그 처형 명령서를 직접 봤는데 국가전복음모라는 죄목이었어요. 장성택은 김정은의 후견인으로 여겨졌지만 그조차 가차없이 제거했습니다. 그 다음 타겟이 바로 김정남이었어요. 김정남은 직접적인 정치 활동을 하지 않았지만 북한 체제에서는 혈통과 역사가 중요하거든요. 그는 김정일의 장남이었고 언제든 김정은의 대안이 될 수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특히 김정남이 해외 언론과 접촉해서 북한 체제를 비판한 것, 그리고 씨아이에이나 중국 정부기관과 연결되었을 가능성은 김정은에게 직접적인 위협이었어요. 만약 북한 정권이 흔들릴 상황이 오면 외부 세력들이 김정남을 대안 지도자로 내세울 수도 있었거든요. 김정남의 암살은 김정은이 외부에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자신의 권력에 위협이 되는 인물은 혈육이라도 용서하지 않겠다. 체제에 대한 도전은 장소, 국적, 경위를 막론하고 처단하겠다. 이것은 형을 죽이는 일이 아니라 권력을 완성하기 위한 의식이었어요. 김정은은 형제보다 권력을, 가족보다 공포를, 안정보다 절대 통제를 선택한 거였습니다. 제가 탈북을 결심한 이유 중 하나도 바로 이 사건 때문이었어요. 김정남 암살 이후 북한 내부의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모든 간부들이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김정은에 대한 절대적 복종만이 살아남는 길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김정은은 이 암살을 통해 자신의 권력이 완성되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더 이상 그의 지위를 위협할 수 있는 혈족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것이 북한 체제의 종말을 앞당기는 행위였어요. 가족도 믿지 못하는 독재자, 형까지 죽이는 권력자를 과연 누가 진심으로 따르겠습니까? 김정은은 공포로 통치할 수는 있지만 진정한 충성을 얻을 수는 없을 겁니다. 김정남의 죽음은 한 사람의 비극을 넘어서 북한이라는 국가 전체의 비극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그 체제를 벗어난 사람으로서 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 제 의무라고 생각해요. 김정남은 단지 개인이 아니라 북한 내부의 또 다른 가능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그 가능성을 자신의 손으로 지워버렸어요. 그 선택은 북한 주민들에게서 마지막 희망마저 빼앗은 결과였습니다. 이제 북한에는 김정은 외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김정은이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이런 독재자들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상이 북한의 진실을 알아야 하고 김정남 같은 비극이 더 이상 반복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북한 주민들도 이런 공포 정치에서 해방되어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사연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공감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